안녕하세요. 저희 다 키즈, 오케이.
치즈.
치즈. 자, 저희 6명이서 할 것은 오늘, 일단은
치즈.
에?
저희 6명이서 할 게임은 그 그랜이라는 공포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을 한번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해볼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반디캠.
아, 뭐야. <laughs> 얘 왜 맞은 거야?
아, 난,
얘 왜 맞은 거야?
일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야, 저거 원래 그랜드마더래.
총 6명이서 다이아블럭이 나오면 할머니입니다, 여러분.
저거 원래
오케이? 여기서 뽑을 거예요, 할머니 역할을.
에. 네. 그만해라, 그만해라.
자, 저 먼저, 누구 먼저 뽑을까요?
내 문제가 뭐야? 내가 친구의 문제가 뭐야?
저요.
나!
아, 오케이, 먼저 뽑아봐요.
누가 때렸어?
어린애부터 먼저, 어린애들부터 먼저.
오케이, 오케이. 카일님 먼저.
어린애부터.
오케이, 어린애부터.
키순으로 키순 키순 키순.
어린애부터.
뭔 키슬이야?
아니야, 니 먼저 해, 일단.
키슬 어떻게 알아?
키스를 모르니까.
나 168임.
어,
개크지?
아, 야.
내가 너보다 커.
저거 쳐먹고, 그 다음에,
내가 너보다 커.
왜 때려?
나 170이야, 170.
빨리,
왜
나, 나, 나?
빨리 뽑아. 오케이, 오케이,
때리냐고?
아니야,
뽑아요, 뽑아요.
철이다.
아니야.
에미님 뽑아봐.
철 철 철 철 철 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뽑아봐?
원복이가 나보다, 원복이가 나보다 제일 빨라.
아, 안 나오면 좋겠다, 제발. 아, 나 제발 철블럭.
아이, 나이 순서대로, 나이 순서대로.
어어어.
아.
철 철 철 철 철
어,
어, 철, 철, 철,
철.
나, 나.
철.
이번에 느낌이다.
어?
느낌 왔다.
어,
오케이,
철 철 철 철 철 철
야,
오케이, 오케이.
철 철.
철, 철, 철.
너 철이야, 애미야, 너 철이야, 애미야, 너 철.
나도 알아.
철 철 철.
아, 싫어. 아, 이거 싫은데?
야, 너도 철. 케이데이 너도 철.
어,
어, 철이다!
오오오오.
어, <laughs> 할머니다.
예!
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할머니 할망구.
자,
레고 할망구.
아, 나 죽이고 싶은데.
아, 자자자, 조용, 조용, 조용. 여기, 레고님, 여기 와주세요, 레고님.
내가 하면 안 되나?
레고님, 여기 버튼 아직은 누르지 마세요. 저희가,
저 얘가 하고 싶다는데.
얘가 하고 싶어요?
아닙니다.
아, 하세요, 그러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넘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할게요.
넘겨줘, 넘겨줘, 넘겨줘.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
아, 내가.
시끄러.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자, 일단은
오케이.
할머니 하시는 분은 저희가 들어간 지 30초 뒤에
할망구요?
이 칼 데미지, 칼 데미지.
100이요.
칼 데미지가 55.
어, 겁나 무서워. 뭔데 이렇게
야.
한 대 맞으면 죽는 거네?
무서워.
야, 55면 원빵인데?
야, 즉사야.
어?
<laughs> 와, 진짜 무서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야, 너, 진짜 너 redstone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 근데 이거
박으면 죽여버린다.
어?
블럭,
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아, 뭐해?
<laughs>
아, 미치겠다.
어.
여기 근처에 또 누구다?
어?
여기 근처에 또 있을 거야.
<laughs>
여기 방금 전에 누구 도망가는 것 같았어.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아, 저리가.
어디 있어?
어?
내가 다 잡아줄게.
아, 야, 잠깐만, 조용히 해. 나 발소리 들려, 발소리.
<laughs>
발소리도 들려?
너무 무서워.
발소리 들려.
어?
아!
와, 저기 있다!
이거 아, 조선님.
미쳤는데?
네?
근데 이거 빨판, 계속 밟으면은 계속 발광돼서 보이니까 무조건 찾지 않아요, 이거?
아, 근데 움직일 수가 있죠, 대신.
키즈야, 나가지 마.
움직이는 시간이 계산돼 있어요, 이거.
아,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아, 잠깐만.
안녕, 친구들.
느낌이 왜 이쪽 같지?
여기 있었구나.
어어.
안녕, 친구들.
느낌 싸해, 지금.
아, 나 근데 앞에 안 보여가지고 갈 수 없는데?
어.
어째 저기 갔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무서워, 이거. 이거 무서워.
내가 발광할 때마다 너무 심통당해.
나는 조선님 따라가겠다.
여기 있다고.
죽으면 같이 죽자. <laughs> 같이 죽자.
아니야, 여기 있다고.
아, 나 아무것도 안 보여. 나 지금 내가 어디로 가는
죽어도 같이 죽자.
아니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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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건지도 모르겠어.
아니야, 거기, 거기.
난 죽어도 같이 죽는다.
어디 보자.
아, 뭐야, 어그로 안 끌렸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아, 저기 있다.
어?
어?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아, 들어가, 들어가.
한 대 때리고 그냥 갔어.
와, 이 사람 피했어, 피했어.
야, 나 어그로 끌려고 뛰었는데.
야, 근데 누가 저거 발판 밟았어?
아, 제가 밟아드렸습니다.
뭐야? 술래 때려도 돼?
아, 이렇게 구경할 수 있구나.
아, 그래요?
응, 관전 모드.
아, 조선님 덕분에 내가 애매를 잡았네.
<laughs>
아, 원복이 죽었어?
아, 내가 첫 번째.
야, 이 맵은 또 내가, 아, 씨.
이거 저 발판이.
안녕!
형, 이거
아!
어허, 불쌍해.
게임 보상 어떻게 해요?
아, 맞다. 아, 치즈 아까 나 버리고 쳤어,
아, 까비.
아, 이거야?
저놈.
야, 내가 일부러 튄 게 아니라 어그로 끌려고 투명 풀고 튀었, 응?
야, 그게 그거지.
아, 어그로 끌려고 뛴 거야.
뭐야? 야, 안 보이나?
저 지금 이거 발광 반응 안 하는 거 실합니까?
조선님, 조선님, 조선님.
안 보이나?
이거.
안 보이나?
룰루랄라.
아, 진짜
뭐냐.
안 보이나?
멍청하다, 진짜. 와.
이거 게임 모드 3 하는 거기 블럭에 그것 좀 주시면 안 돼요?
별명이 멍청이.
그 뭐냐, 야광.
뭐요?
이야.
아, 그 야광에 그 야간 투시.
야간 투시요?
야간 투시인가? 야간 투시인가?
아, 야간 투시 다음에 드리도록 할게요.
야, 너 근데 진짜로 별명이 멍청이인 이유를 알 것 같아, 진짜.
네. 어딨어, 있어. 아니, 어떻게 한 대를
저 지금
아, 튕겼다.
치고 그냥 유유히 가냐?
엥?
진짜, 나 그 순간 죽는 줄 알았는데. <laughs>
와, 진짜 안 잡히는데.
지금 조선이 한 분 남은 거죠?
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
왜 안 보이지, 왜? 이게 안 보일 수가 있나?
조선이 한 분 남은 것 같은데.
까꿍? 까꿍? 까꿍?
발광을 눌러, 어?
아까, 까꿍?
오케이, 어딘지 알겠다.
모른다.
아니야, 여기 근처야. 아니, 발광을 했는데 왜,
안녕.
아니,
아, 진짜.
뭐야, 왜 두 명, 왜 두
되어 있는데 왜 물어?
아,
명이야?
뭐야, 치즈 왜 사라졌어?
크리에이티브로 바꾸지 마요. 크리에이티브로 바꾸지 마, 이거. 이거 방해돼, 방해돼. 게임 모드 3회.
이거 관전.
아, 야간 투시 좀 해줘요. 안 보여.
다시 한번 밟아보세요, 이거. 다시 한번 밟아봐.
네.
아이, 진짜, 뒤에 있어.
저요? 잘 봤어요.
<laughs>
왜 저, 아, 여기인 거 맞는 것 같은데.
으앗!
어디 밟았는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나 밟았는데? 왜 안 돼?
어어어어.
<laughs>
롤로.
너무 재밌는데?
나 왜 안 가져? 이거 뭐야, 왜 이래?
<laughs>
나 좀 살려줘.
어디 계신 거야?
아꿍?
아, 뭐 왜 저기 있어?
<laughs>
언제 놀러 갔어?
조선님, 저 좀 죽여줘요. 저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져요? 왜요?
몰라요.
아, 여기 있네.
나 지금 비 맞고 있어.
비 맞고 있어?
비 맞고 있어.
야, 이거 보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
맞아, 근데 앞에 안 보여.
이거 진짜로 이거 술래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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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대충 이런 게임이에요, 여러분.
아, 재밌겠다.
근데 이거 시간이 없어요, 시간?
오케이.
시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콜.
근데 시간을 아직 설정을 안 했으니까 오늘 그냥 이렇게 해.
네. 아, 아직 command가 완성되지 않아가지고, 이거. 자, 레고님.
아. 시간 운영이?
제가 이긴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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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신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예. 근데 내가 처음에 잡은 게 1폭이었어.
이거 숨을 데가,
<laughs>
아니, 나 일부러 은총이 따라갔다가
이게 제일 만족해.
나 왜 이렇게 여러분, 저 아직 게임 모드
죽었어.
아, 잠시만, 제가 바꿔드릴게요.
건진다는데?
나 따라갔다가 아니, 나 은총이 형 갑자기 어디 가길래 뒤에서 갑자기 따라갔거든?
살려줘요. 나 유령이야.
아, 다시 뽑아, 다시 뽑아.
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아, 거참.
아, 다시, 다시 해.
아, 네.
아니, 뭐 대신 뽑아줘, 왜.
네. 이거 4개만 넣어요. 4개만. 아니, 5개 넣어야 되나? 아, 5명이구나.
아니지, 이렇게, 이렇게.
아, 5개 넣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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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딱 이렇게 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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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자, 자, 아, 다들 떨어져요, 떨어져요.
이거 한 명씩 떨어져가지고.
나 먼저 뽑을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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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저는 어차피 안 뽑을 거니까.
고기 줘요, 고기!
여기, 여기, 여기 고기 있어, 여기 고기
고기!
야, 여기 상자 안에, 상자 안에, 상자 안에.
있어. 여기 상자에 고기 있어.
아, 뭐야?
감사연. 오케이. 야, 뽀기, 이거.
없는데?
폭님이 할머니다.
뽀기 다이아몬드.
아, 나 할머니 하고 싶은데.
우리 할머니 탄생이네.
여러분, 저 왜 상자가 안 열려요? 이거 상자 어떻게 여는 거임?
할머니, 진짜 할머니, 할머니.
아, OP 드려야겠다.
여기 상자 그냥 열면 돼. 아니, 아, OP 없어?
우클릭 맞지?
네.
다들 OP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열렸지, 나는?
아, OP가 없어서요.
아하.
자, 자, 폭님, 폭님, 폭님. 마이크
응?
저기 할머니가 등장하고요, 할머니.
켜주시고 설명을 들어주세요. 저희가 들어간 뒤에 20초 후에 이 버튼을 누르시고 게임을 시작하시면 돼요.
에? 30초잖아요.
아시겠나요?
M, M,
나 빨리 숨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숨어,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이제.
왠지 갑자기 살짝 억울해진다.
나 여기 있어야겠다. 나 여기 꿀자리야. 은총이 형 따라와 볼래? 여기 진짜 꿀자리야.
자, 자, 지금부터 세주세요. 카운트다운.
아니야.
여기 꿀자리야, 여기 꿀자리야.
1, 2, 3, 4,
여기 완전 꿀자리야. <laughs> 여기 완전
애매다.
5, 6,
꿀자리야.
안녕?
7, 8, 9,
안녕.
아, 여기 투명
키즈,
10.
안 되네?
아, 뭐야!
여기가, 키즈 여기 꿀자리야.
애매야. 여기 서 있어, 여기.
저 실수로
여기 이렇게 딱
여기, 여기?
눌렀어요.
네?
실수로
애매야, 애매야.
아, 괜찮아요. 그냥
눌렀어요.
정확히, 정확히.
시작해요. 그거 해골 얼굴 쓰고 해주세요.
애매야. 좀 앞으로 와, 앞으로 나와. 앞으로 와, 좀
시작, 시작, 시작.
앞으로 나와?
앞으로 와.
이렇게,
애매야, 좀
아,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좀 앞으로.
안 보여?
아, 갑옷같이, 어?
아하.
됐어.
야, 아이템
아이템
아, 이거 뭐야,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짜!
아무것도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저기 모여있네.
뭐야, 아, 뭐야. 아, 조선님이 우리 때리고 갔어. 아, 이거
어?
뭐야, 이거 안 보여.
술래인 줄 알고.
아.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어, 죽었어.
아! 뭉쳐있다, 야, 이거 게임 모드 이게 관전자 이거.
어?
아, 제가.
발마.
어허, 그렇지, 야간 투시.
아.
아우, 이제야 잘 보이구만.
아, 잠만.
아이, 저기가 어디야 도대체?
어, 뭐야.
어딨어, 어딨어. 아, 저기.
야, 누가 술래야?
저기가 어디야 도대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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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일폭이 은근 못하네.
조선이 허접하게 숨어있는데 어떻게 잘 살아있어?
아니야, 너 아까 너랑 똑같아, 레고야.
우와!
너도 아까 똑같았어, 진짜.
오,
<laughs>
오, 저건이 대박.
내가 이 정도였다고?
니 똑같았다고 지금 진짜 거의 같은 방향이었어.
야, 이거 근데 진짜 안 보여.
헐. 아, 뭐야, 지금 시야로 들어가니까 되게 그러네.
안녕하세요?
아,
어, 뭐야.
이거 맵을 외워야
안 보여, 아무것도.
맵을 외워야 되겠는데?
아, 차라리 안 숨고 그게 더, 피하는 게 더 쉬울려나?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얘 왜 계속 똑같은 길을 반복해?
아니, 이게
아니, 아무것도
너도 그랬어, 너도.
헬멧을 쓰면 잘 안 보여요?
<laughs>
맞아, 형도 그랬어.
오.
님들, 이거, 그 뭐냐, 이거 게임 모드 3 해가지고 관전자 시선으로 들어가는 거 있지 않아? 그거 어떻게 하지?
어, 뭐야, 너 발판 밟았네?
이 밖에 발판 있어요.
이게 있어요, 이거.
사람 클릭.
사람
어?
아.
바깥쪽 발판.
클릭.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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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람 클릭.
뭐야. 어, 야, 나 막다른 길이야. 잠깐만.
사람을 좌클릭, 사람 좌클릭.
아니, 뭐야, 누가 사람인 거야?
야, 이거 다 죽었어?
사람 좌클릭. 아하! 오, 야,
어, 키즈님
거기 계단 있어요,
사람 진짜 안 보인다.
죽으셨어요?
계단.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이름을 봐가지고 다 그래도.
어, 키즈 어디 갔어? 어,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다. 뒤에, 뒤에.
되게 어렵네?
야, 둘이. 뭐야.
와, 이걸 못 봤어.
<laughs> 이거 대박이네.
이걸 못 봤어?
야, 이제 어떻게 나가?
이걸 못 봤어?
야, 이제 어떻게 나가?
야, 지나갔어, 소름.
우와.
아니, 근데 이게 더, 일포기한테 더 불리한 게 뭐냐면은, 일포기는 아예 여거에 어떤 함정이 있는지도 모르니까.
아,
아, 근데,
아, 그렇네.
너무 재밌는데, 이거.
나는 알고 있었으니까, 그나마.
아니, 여러분, 이거 일폭이랑 저 지금 합체됐는데 이거 어떻게 없애요?
위치도 알고. 이거 shift.
시프트, 왜 이렇게 모르지?
아하! 아, 나
어, 저,
뭐야.
PC방에서 산지 얼마 안 됐어.
피디 들켰다.
일폭님.
아, 뭐 하는 거야?
네?
여기 함정장치를 님이 파괴하셨어요.
네?
아, 나도 함정장치
야, 우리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뛰어!
어, 진짜 못 때려. 어, 진짜 못 때려.
야, 이걸 운빨로?
아, 내 친구한테 왜 그래?
<laughs>
와, 내 이거 길을 몰라, 사실.
조선님이, 아니야,
내가
아, 아무것도 안
이거
바뀌어가지고.
보여.
퀴즈야.
까꿍?
이거 죽은 이유가 그 조선님이 그 발광 계속 밟고 있었어.
발판 밟았어!
계속 밟고 있었어.
아, 진짜 배신감 느꼈어, 진짜 그때. 아.
<laughs> 참 계속 보였어.
야, 조선님은 처음부터 배신감이 거의 느껴졌어.
아, 안 보여, 아무것도.
내가 술래였을 때도 배신감 느꼈어.
어, 잠만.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이 있다니까.
이 전개가 아닌데? <laughs> 이 전개가 아닌데?
조선님이랑 같이 다니면 돼. 조선님이랑 꼭 같이 붙어 있으면 돼. 꼭 붙어 있으면 돼.
야, 나 알았어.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씨.
일폭이 시야 짧아. 일폭이 시야가 짧아, 일단.
맞아, 엄청 짧어.
야, 우와, 대박.
엄청 짧어. <laughs>
야, 역시 대한민국 고딩의 잔머리란.
왜 멈췄어? 왜 멈췄어?
아, 설마.
머리가 막 떠다니지. 발판.
아!
<laughs>
<laughs>
아.
자꾸 공부.
야.